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심프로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칼데라가 거래량이 칠월 이십사일 날에 시원하게 좀 들어와줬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급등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집중하셔가지고 수익을 한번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어떻게 공략을 할지 말씀을 한번 드려볼 건데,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유월 달에 추천드렸던 종목으로 수익들은 다 챙기셨나요? 제가 왜 항상 여러분한테 구독을 누르시고 영상 잘 챙겨보시라고 매번 말씀드리냐면, 제 채널의 이전 영상들을 다 봤을 때 이 비트 쏘기 이전에 안내해드렸던 시점 이후 대부분의 코인이 큰 수익권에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유월 초에서 칠월까지 알려드린 코인 대부분이 수익권인데 대표적으로 세 개만 보고 갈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미버스 보이시죠? 안내드린 시점에서 거의 뭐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한 달 안 되는 기간에 우리가 챙겨갔습니다. 자, 하루 만에 급등으로 쏴버렸어서 많은 분들이 놀라고 또 좋아하셨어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는 퍼지펭귄이었습니다. 안내해드린 다음날부터 바로 수익권에 올라갔었고, 어, 백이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몇 주가 안 걸렸어요. 결론적으로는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하신 분들도 계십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스트라이크죠. 요즘 엄청 핫한 종목인데 제가 영상에서는 팔천팔백 원 부근에서 최초 안내를 해드렸고 이만 사천 원 부근에서 제가 매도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. 자, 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다, 수익을 다들 챙겨가신 건데, 이렇게 몇백 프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는 제 채널 영상 안에서 계속 힌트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못 봐서 놓치신 건 그렇다라고 치지만, 보셨음에도 놓치셨다라는 건 여러분께서 정확한 이 매수 타이밍이나 수익으로 갔을 때에 대한 이 매도 타이밍이 있어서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매매 타이밍을 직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위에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호 보이시죠? 자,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칼데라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남겨주시면 새로 오신 여러분들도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게끔 제가 매매 타이밍을 확실하게 잡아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종목 잘 잡아가시는 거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해요. 영상 보면 다 알 수 있는 거긴 한데 영상 보기 전에 미리 알려드리면 더 잘 잡아갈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로 칼데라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잡아드리겠습니다. 자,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같은 거 말씀드린 부분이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 칼데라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신규 상장을 했을 때 들어왔던 거래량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 거래량이 일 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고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이 매집을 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뒤에서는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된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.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세요? 자, 그런데 코인은 항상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되고요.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라는 게 사실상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? 코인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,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, 여기 두 사람의 싸움인데, 그러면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거든요.
근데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매도를 누군가가 또 해줘야 돼요. 근데 어디가 매도할까요? 맞습니다. 과거에 사람들이 매수를 많이 했었던 구간이 가장 바로 매물대가 두꺼운 구간이에요. 자, 그래서 결국 코인은 항상 이 매물대 라인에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우리가 한 시간 봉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약간 넓게 펼쳤는데 한 시간 봉입니다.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뭐가 만들어진다고요? 매물이 만들어진다고요. 자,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여기까지 되셨습니까? 자, 네 시간 봉으로 가서 보시면요. 지금도 보시면 어디가 가장 거래량이 두껍게 형성돼 있어요? 바로 신규 상장을 했을 때 이 거래량입니다. 여기가 칠월 십팔일이죠. 자, 그러면 지금 대략적으로 매물이라는 게 아마 이런 식으로 좀 형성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이 음봉도 매물이니까 이천백 원 구간이죠. 맞습니까? 자, 그리고 조금만 여기에 지금 확대를 해서 보시면 지금 현재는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까? 안 들어오고 있습니까? 어제 저녁부터 조금씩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. 지금 여기는 이제 공략에 대한 포인트가 뭐냐면 저는 칼데라 이 이천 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왔기 때문에 매물이 만들어지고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, 그죠? 이천 원의 가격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빵하고 터지겠죠. 그때 칼데라는 아마 이 차 파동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입니다. 자, 그리고 칼데라가 진짜로 이제 크게 상-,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격대는 정말 이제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입니다. 그래서 지금 시나리오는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겠네요. 이천오백 원 가격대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하는 모습. 그리고 아니면 올라갔다가 살짝 눌림 조정 주다가 이제 다시 돌파하는 모습. 아마 이 두 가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자, 이유는 칼데라가 여기 앞쪽에 매집을 했었기 때문에 이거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이 차 파동 나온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어요? 네, 좋습니다. 저는 이렇게 코인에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최대한 쉽게 매수하고 매도 타점 잡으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알려드리는 거고요. 자, 같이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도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입니다. 이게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요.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 칼데라라고 세 글자만 한번 남겨주세요. 자, 그러면 칼데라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잡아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이 칼데라가 제가 말씀드린 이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한다. 그러면은 제가 또 매수에 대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한 번 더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서는 같이 매도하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저한테 칼데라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직접 말씀드릴게요.
자, 우리 칼데라 여러분 꼭 기억을 한번 하세요. 되게 단순한 내용이고요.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뭐가 만들어집니까? 항상 매물이 만들어지고요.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이런 근거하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종목들에 대한 매매 편하게 하시라고 영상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로 칼데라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또 이제 실시간으로 급등하는 코인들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지정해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타점 잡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지금은 시장이 아마 조금 변동성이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단기성으로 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공략해도 아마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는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저는 지금까지 심프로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